너네 이거 알아? 오늘은 어려운 문제를 준비해봤어. 같이 한번 풀어보자. 수봉아, 한 일 분 줄 테니까 감 잡아봐 해서.
네, 한번 읽어보죠.
One minute, thirty-seven seconds later.
쌤, 너무 길어서 이해하기가 쉽지 않아요. 도와주세요.
일단 발문을 읽어보면 최고차항의 계수를 주어졌으니 머릿속으로 개형을 짐작할 수 있어야겠지. 그리고 가조건을 보면 위에 점에서의 접선이라고 했는데 잘 관찰하면 y값이 전부 영이라는 걸 통해서 축에 접한다는 걸 알과 동시에 gx 같은 경우는 대칭축까지 준 걸 알 수 있어야겠지? 그렇다면 대략 gx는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야. 다음 나조건을 보면 접선을 두 개 만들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일단 이 차 함수 개형은 확정이고 삼 차 함수 개형을 예시로 들면서 살펴본다면 극값을 가지는 경우는 불가능하겠는걸? 그렇다면 극값을 가지지 않는다면 영에서 삼중근을 가지는 경우밖에 없을 것 같군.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가능하겠다. 다음 다조건을 보면 두 함수의 교점이 오직 하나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네. 나조건과 연관되어 생각해보면 곡선과 곡선의 교점이 하나라는 말은 삼, 사분면에서 이런 식으로 만나는 형태를 말하는 거겠군. 여기밖에 가능성이 없잖아. 좋아. 조건 해석은 어느 정도 끝났어. 그렇다면 다음 발문을 마저 읽어보면 정의역 제한해주면서 기울기가 k인 일 차 함수의 값을 제한해줌으로써 최대와 최소가 생기게 하는 구조 같아. 저 일 차 함수는 고정적으로 반드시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니까 이곳을 중심으로 관찰한다면 이 바운더리 내에서 움직이는 게 포착이 되네. 그렇다면 극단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k값의 최대 최소, 즉 기울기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것이니 각각 접할 때가 답이라는 걸 얻어낼 수 있겠다. 그래서 계산을 해준다면 다음과 같이 답이 나오겠군.
와, 쌤 단계가 기니까 풀기가 어렵고 오래 걸리는 거군요. 연습을 많이 해야겠어요.
맞아. 그러니 꾸준히 풀어야겠지. 오늘도 어떻게 보면 최대 최소 문제를 다뤄봤어. 조건이 길다고 두려워하지 말고 문제를 차근차근 해석해 나가자.
하남 수학은 역시 이삼일공이야.